자, 이제 좀 중요한 얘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이 영상은 이 부분은 단타, 선물 거래, 차트 거래, 아니면 뭐 마진 거래, 그리고 우리 코인이슈 가족분들한테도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요거. 자, 지금 미국 증시가 이렇게 빠졌어요. 이게 시뻘겋게 빠졌는데, 뭐 테슬라는 이전에 많이 빠졌기 때문에 그래도 뭐 보합이라고 해야겠네요. 이렇게 됐는데, 자, 빠진 이유를 아셔야 됩니다. 자, 13일에 이제 뭐가 발표됐냐면, 자, 미국 11월 소매 판매 0.6% 하락. 우리 15일날 FOMC 회의랑 이제 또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였던 게 뭐냐면 미국 소매 판매 지표가 같이 있었습니다. 예정이 되어 있었고, 미국 11월 소매 판매 지표가 0.6% 하락을 했어요. 그래서 쇼핑 대목에도 올해 최대폭 감소 이렇게 되어 있죠. 이번 달에 이제 어떤 일정들이 있었냐면 박싱데이, 사이버 먼데이, 그리고 중국에는 이제 광군제, 이런 소비 관련된 소비가 뒤집어지는 지표들이 이제 몰려 있었는데, 보통 연말에 11월, 12월 달에는 소비가 많이 몰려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11월 달 소매 판매 지표가 하락했다는 겁니다. 보시면 여기 아줌마들 둘이 이렇게 쇼핑 바구니 들고 막 웃고 있죠. 이 아주머니들은 많이 샀는데 전체적으로 지금 소매 판매 지표가 낮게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11개월 만에 최대폭 감소, 마이너스 0.2보다 감소했다. 그래서 근원 판매 역시도 전월보다 감소. 그래서 보시면은 13개 소매 부분 중에 전자제품, 가구, 자동차 9개 품목 매출이 감소했다 그래요. 우리 제프 베조스가 뭐 전자제품들은 사지 마라 내년에 뭐 이런 얘기들을 했죠. 그런 얘기랑 이제 좀 와닿듯이 이번에 좀 비싼 것들, 전자제품이나 가구, 자동차 이런 것들은 감소를 했다. 우리가 코로나 때는 반도체가 부족해서 막 자동차를 예약을 하고 막 주문을 하더라도 막 1년에서 2년 못 샀죠. 돈 있어도. 근데 지금은 이젠 돈이 없어서 못 사. 힘들어서 대출이자 내야 되고 반도체가 없어서 못 샀다가 지금 이제 돈이 없어서 못 사. 안 팔리죠. 그래서 막 테슬라 막 할인 때리고 막 그렇게 하고 있는데, 자, 그래서 지금 자동차라던가 이제 9개 품목의 매출이 감소했고, 어디 부분에서 좀 늘어났나 봤더니 레스토랑, 술집, 이런 밖에 나가서 이제 서비스업들, 이런 외식들, 이런 것들은 좀 늘었다는 겁니다. 4개월 연속 증가세. 지금 우리 소비의 그 시장이, 소비의 이제 섹터가 어디에서 어디로 움직였는지 어느 정도 이제 감이 오시죠. 우리 뭐 제조업 지표는 안 좋게 나왔고 서비스업 지표는 좋게 나왔다. 그로 인해서 우리 수요, 소비 시장이 제조업에서 서비스업으로 좀 이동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11월 달에 소매 판매 지표가 0.6% 하락이 나왔어. 그러니까 소매 판매 지표가 안 좋게 나왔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까지 고용시장, 뭐 비농업 고용지표, 신규 실업수당 청구 지수 지표, 그리고 실업률, 이러저러한 다 고용지표들이 좋게 나오면 시장이 어떻게 반응을 했죠? 악재. 왜 악재로 받아들였죠? 고용지표가 좋은데 왜 악재로 받아들여? 고용이 잘 나오고 이렇게 좋은데. 조자룡님, 아, 더 올릴 명분이 있구나. 연준에서 금리를 들어 올리는 명분이 뭐냐면, 들어 올릴 수 있는 그 지표 보는 게 뭐냐면 고용시장이죠. 야, 미국의 고용시장이 이렇게 좋아? 그러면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미국의 고용시장이 이렇게 좋으니까 금리를 더 들어 올리겠습니다. 높이겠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겠죠. 그럼 시장은 고용지표가 좋게 나와도 어떻게 받아들여요? 안 좋게 받아들이는 겁니다. 오히려 좋은 지표들도 안 좋게 받아들여. 야, 고용지표가 이렇게 좋게 나왔어? 소비가 이렇게 고용지표가 이렇게 좋게 나오고 연준이 금리를 이렇게 들어올릴 수 있게 이런 것들을 그 기반이 나왔어? 시장은 반대로 가죠. 숏뷰죠. 빠지는 겁니다. 자, 근데 이번에 소매 판매 지표가 하락을 하면서 어떻게 됐어요? 시장이 지금 쭉 빠졌죠. 그러면 이게 뭐를 의미하는 걸까? 여태까지 안 좋은 지표들은 시장이 나쁘게 받아들였어. 왜? 연준이 금리를 높이 올리겠구나. 포커스가 뭐에 맞춰져 있어요? 연준의 금리 인상. 이번에도 75bp 금리 인상하는 거 아니야? 속도 빨라지는 거 아니야? 더 높이 금리 인상하는 거 아니야? 근데 지금은 금리가 아닌, 연준이 금리를 뭐 50bp 올리든 75bp 올리든 의미가 없어. 속도를 조절했어? 의미 없어. 다들 알고 있어. 그러면 우리 감사님, 경기 침체. 지금 시장은 경기 침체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소매 판매 지표가 나쁘게 나왔어. 소비가 줄었다는 건 뭐예요? 경기 침체로 들어간다. 경기가 안 좋아졌구나. 시장이 바로 반응을 나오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기존에는 좋은 지표도 악재, 안 좋은 지표도 악재였다면 이제는 안 좋은 지표는 악재다. 그렇게 가시면 돼요. 근데 경기 침체에 적용이 되는 요런 지표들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젠 시장에 이렇게 좀 뒤처지면 안 돼. 드리는 말씀이 뭐냐면, 오늘 이렇게 말이 왜 이렇게 꼬여? 금요일이라 그런가?
코인이슈 방송을 보면서 막 트론, 작년에는 뭐 트론이 좋다고 했는데 막 지금은 이렇게 하고, 제가 그거 뭐라고 말씀드렸죠? 작년에는 트론이 좋다고 막 그 방송을 했는데 지금은 트론이 안 좋다고 얘기를 해. 1년 만에 찾아와가지고 그냥 뜨문뜨문 영상 보다가 야, 작년에는 좋다고 해놓고 왜 지금 안 좋게 얘기하냐. 그때그때 다르다도 아닙니다. 트렌드도 아니고 트렌드? 뭐 그럴 수 있겠네요. 지금 우리 얼마 전에 그냥 그 한 몇 달도 안 됐어요. 몇 달 전만 하더라도 시장은 어떻게 돼요? 호재를 악재로 받아들여. 근데 또 이렇게 바뀌어. 주식이든 코인이든 진짜 1분 1초가 달라집니다. 다르고. 그리고 왜 바뀌었는지 그거에 대한 이유에 대해서는 궁금해하지 않아. 그냥 자기가 샀고 그냥 거기다 안 좋게 얘기하니까 그냥 그게 안 좋아. 심보가. 그냥 승질이 나는 거야. 그게 뭐랑 같냐면 작년에 우리 그 미용실로 한번 해봐야겠네. 작년에 동네 미용실에 가서 커트를 10,000원 주고 잘랐어. 근데 1년 뒤에 와가지고 커트가 15,000원이래. 이거 왜 5,000원 올랐어요? 그리고 커트 작년에 이렇게 안 했는데 따지고 있어. 그거랑 같은 겁니다. 그런 분들은 코인 투자하시는 거 안 돼요. 코인이든 주식이든 아예 안 하시는 게 낫습니다. 그 정도 관심도 없고 그 정도 노력도 없고 그 정도 애정도 없으면 본인 투자할 거 필요할 필요가 없어. 그냥 돈 넣을 필요가. 그런 분들은 투자하지 마세요. 진짜로. 그냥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저번 주에 했던 view가 일주일 만에 달라지는 게 이 우리 코인 시장입니다. 하루 만에 달라질 수도 있어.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항상 관심을 가지고 뭐 시간이 바빠서요, 뭐 일이 바빠서요, 코인이슈 영상님 영상을 못 봐서 핑계입니다. 안 하시는 게 나아. 그럴 거면. 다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하고 본인 투자를 하고 돈을 넣는 건데 차라리 그런 게 싫으면 비트코인만 담으시고. 이해되셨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부분들은 알고 계셔야 된다. 이제 선물 거래, 뭐 단타 치시는 분들, 뭐 차트 거래 하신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장이 뭐 고용지표가 좋게 나와서 이제는 그런 것들이 호재다, 악재다, 잘못 이해하시고 있는 거다. 반대로 항상 우리가 이제 다시 돌아온 거예요. 소매 판매 지표가 안 좋으면 경기 침체 안 좋구나. 지금 시장의 포커스는 경기 침체에 맞춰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CPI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것 같은데, 자, 이번에 블랙 프라이데이, 뭐 사이버 먼데이, 광군제, 뭐 아마존에서 또 뒤집어지게 행사했죠. 할인 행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수요가 하락을 했어. 소매 판매 지표가 낮게 나왔어. 이게 무슨 뜻일까?
우리가 알고 계셔야 될 게 뭐냐면, 자, 보세요. 미국이라던가 유럽이나 이제 여행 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리가 밥을 먹어. 만약에 2만 원이 나오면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예를 들어서 말씀드릴게요. 미국이나 유럽이나 이제 해외 가면은 2만 뭐 그냥 끝자리 떼고 뭐 22,000원이라던가 보통 이제 15%에서 한 20% 정도 팁을 드립니다. 여행 가신 분들 아시죠? 보통 이게 예전에는 막 10%에서 15% 정도 이렇게 그냥 뭐라 그럴까? 서로 이렇게 뭐 법적으로 그런 건 아닌데 통념상 이렇게 서로 주고 이제 팁을 드리고 받고 하는데 팁도 올랐어. 보통 예전에 몇 년 전이었더라? 갈 때는 막 10%, 15% 이렇게 막 챙겨서 드리는 분들 계시고, 물론 이제 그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근데 요새는 평균 팁을 15%에서 25%까지도 드린다고 합니다. 미국에서 팁이. 그러면 30%로 잡으면 10,000원짜리 밥을 먹으면 13,000원. 뒤집어지죠. 부담스럽죠. 3만원짜리를 먹으면 39,000원. 4만원을 드리는 거야. 3만원 먹고도. 근데 우리가 아는 미국인들 뭐 CPI라던가 요런 것들 팁들이 반영이 될까? 반영이 안 됩니다. 보통 미국의 이제 택시 운전사들 비용이 나오면 15%에서 20% 정도 팁을 드린다 그래요. 이건 편차가 있습니다. 사람마다 다르니까. 그리고 호텔 청소하시는 분들한테는 하루에 3불에서 한 5불 정도 그렇게 지불을 해주고, 그러다 보니까 금리도 너무 높고 물가도 너무 세다 보니까 이제 젊은 층들, 미국에 아예 지금 젊은 층들은 팁 문화를 포기하는 젊은 층들도 지금 증가하고 있다고 해요. 그럴 정도로 이런 것들이 서비스 물가에 반영이 안 된다.
김우현님 멤버십 가입.
이런 것들이 서비스 물가에는 반영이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실제로 느끼는 소비 체감 지수에는 이런 것들이 반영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소비라던가 이런 소매 판매라던가 이런 것들이 지금 살짝 꺾이고 있다. 앞으로 소비도 계속해서 증가는 하겠지만 당연히 소매 판매 지표라던가 이런 지표들은 경기 침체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꺾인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팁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다. 이런 것들이 반영이 안 되기 때문에 연준 의장이 얘기했던 서비스 물가가 좀 끈적끈적하고 잘 안 떨어진다. 이런 것들이 다 포함이 되는 겁니다. 포함이 되는 거고, 자, 렌트비. 오늘 많네요. 렌트비 말씀을 드릴 건데, 미국 CPI의 거의 대부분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주거비에 이제 원유라던가 아니면은 뭐 변동성이 심한 식량 가격이라던가 이런 것들 다 제외한 나머지 부분의 거의 60%, 70%를 차지하는 게 렌트비입니다. 지금 주거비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죠. 이번에 호텔 요금이 좀 빠졌기 때문에 좀 살짝 낮게 나온 건데 이번에도 올랐습니다. 월세는. 그러면 월세는 언제 빠질까? 우리가 이런 것들을 알고 있어야 다음 내년도에 이제 CPI가 어떻게 나올지 알고 좀 미리 예측을 할 수 있고 좀 view를 짤 수 있겠죠.
자, 우리 코인이슈 영상으로 배웠던 거 6개월에서 12개월, 아무리 짧아도 6개월, 대략 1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지금 그 CPI가 반영되는 렌트비가 이번 연도 2월부터 갱신이에요. 그러면 적어도 빠르면 내년 1월, 늦어도 내년 2월부터는 렌트비 부분 좀 빠진 것들, 이런 것들이 반영이 된다는 겁니다. 그럼 빠르면 내년 1월, 늦어도 내년 2월부터는 요거 알고 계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년 1월달 CPI가 제일 관건이겠네요. 1월달, 2월달. 그래서 이 부분들이 이제 만약에 원유 가격이라던가 천연가스 가격이 많이 상승을 안 하면 이 부분들이 아마 코인 이슈가 연말이랑 내년 상반기 CPI가 좀 튈 거로 생각을 했는데 경기 침체라는 이게 변수가 있었어. 경기 침체가 이게 예상이 되고 이렇게 가다 보니까 어떤 일들이 일어나요? 지금 아직 뭐 한파는 이제 시작했기 때문에 아직 섣부르게 뭐 판단할 수 없겠지만 원유라든가 천연가스나 경기 침체가 일어날 거를 예상을 하고 수요가 줄어듦에 따라 어떻게 돼요? 가격이 살짝 빠지죠. 가격이 빠집니다. 근데 이게 또 한파라던가 그 날씨가 계절적 요인으로 인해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이런 것들을 보셔야 됩니다. 1월달, 2월달. 근데 2월달부터는 렌트비 부분에서 살짝 또 커버가 들어갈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제일 중요한 거는 뭐 이제 흐름이 바뀌었다. 그거겠죠. 우리 시장은 이제 주식이든 코인이든 경기 침체, recession에 이제 들어갑니다. 그거에 맞춰져 있어요. 그래서 그거로대로 분석을 하셔야 된다는 거. 자, 말씀을 드리고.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